예, 아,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아, 채널의 시청자 및 아, 음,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요 양신 역사라는 제목으로 어, 이제 쭉 방송 시리즈 방송을 올릴 건데요. 예, 양신 역사라는 주제 혹은 제목으로 올리는 첫 번째 비디오입니다. 예, 음, 개요에 해당이 하겠죠? 예, 그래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양신역사가 가능하게 되어 있다라는 부제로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오래전에 이제 읽은 책 중에요. 어, 고든 맥도날드라는 분이 계세요. 고든 맥도날드 이 목사님이시잖아요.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쓰신 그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제목의 책이 있는데, 이 책 내용에 참 재밌는 게 어, 먼지. <laughs> 예, 먼지에 대한 그 묵상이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 책에서 이분이 그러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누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먼지를 쏟아 붓는 것도 아닌데 집을 그냥 오래 비워두기만 해도 먼지는 쌓인다라는 거죠. 그죠? 여러분께서도 한번 이런 것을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완전히 공간을 차단하고 밀폐를 시켜 놔도 집이든 방이든 그냥 방치해두면 먼지는 쌓이기 시작하죠. 예. 그럼 이 먼지들은 도대체 어디서 왔느냐? 예, 어디서 왔을까요? 누가 일부러 먼지를 쏟아놓나요? 그것도 아니죠. 누가 의도적으로 어, 먼지를 쏟아붓는 것도 아니고, 누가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근데 가만히 놔두기만 해도 먼지가 쌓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먼지를 이제 뭐 치우고 청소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 가정을 해봅시다. 깨끗하게 청소를 아무리 한다고 해도 정말 완벽하게 먼지가 없어지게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또 잡초는 어때요? 예. 누가 일부러 잡초의 씨앗을 뿌리고 가는 것도 아닌데 잡초들이 생기죠. 그럼 이 잡초들은, 이 잡초들의 씨앗은 어디서 왔겠느냐 하는 겁니다. 자, 좀 다른 예를 또 한번 다른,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사람이 많은 곳에 여러 바이러스 균들이 있고 감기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될 수 있으면 사람 많은 곳에 가지 말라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뭐 여러 가지 균들이 있는 장소를 안 가고 뭐 사람과의 접촉을 조심하고 항상 손과 발을 깨끗이 씻는다고 해도 우리가 여러 세균에 노출되는 것을 완전히 막을 수 있을까요?
여러 바이러스나 균들이 활동을 하고 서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뭐 어느 장, 장소를 될 수 있으면 안 가고 뭐 사람이든 동물이든 접촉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지만은요. 그죠? 한편으로는 우리가 아무리 무균실에 있는다 해도 어느 정도의 바이러스나 세균이 내게 침투하는 것은 어찌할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 아무리 이제 무균실이라 해도 다른 장소에 비해 현저하게 박테리아나 세균이 적은 것이죠. 그죠? 무균실. 무균실에 가면 아무래도 현저하게 박테리아나 세균이나 그 밖의 균들은 적겠지만 그렇다고 완전하겠느냐? 완전, 진짜 퍼펙트, 완전하게 인체에 무해한 균은 아무것도 없다. 완전 제로 퍼센트, 영 퍼센트. 그게 존재하겠느냐는 거죠. 아마 아닐 겁니다. 그죠? 완전 무결한 장소는 아닐 거라는 거죠. 자, 우리 몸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몸. 예. 내 몸 안에 세균이나 박테리아가 완전히 영 퍼센트, 완전히 영 퍼센트로 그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있나요? 아무리 건강한 사람의 몸속에도 세균이나 그 외의 대장균 및 박테리아가 존재합니다. 그죠? 그런데 어떤 이는 이것이 이제 이게 세력을 형성을 해서, 그죠? 몸속에 어떤 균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또 이게 세력을 형성을 해가지고 이게 또 어떠한 증상으로 이어지고 또 어떤 증상에서 질환으로 이어지고 또 질환에서 질병으로 그리고 마침내는 환자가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사망으로 어, 이르게 되는 거죠. 그죠? 반면에 어떤 이는 여전히 그러한 세균이나 뭐 대장균 및 박테리아가 있지만은 어떤 기준치 및 그거를 우리가 허용치라 그러잖아요. 허용치 밑으로 잘 관리해서 절대로 질환이나 질병으로 키우질 않죠. 제가 허용치라는 말을 썼는데, 허용치라는 말을 쓰는데 이 단어는요, 정확히 허용 기준치라는 말을 씁니다. 그죠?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의 대장균까지는 괜찮다. 뭐 그런 뜻이겠죠. 그죠? 자, 조금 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집하고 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더러운 것을 버리고 오물을 버리는 것을 멈췄단 말이죠. 그죠? 멈췄어. 또 그러면 이제 청소를 시작합니다. 청소를 시작하고 뭐 더러운 거 치우고 먼지를 치우니까 깨끗해지겠죠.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더 이상 누가 오물을 버리지 않고 더러운 것을 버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냥 내버려 두기만 해도 먼지가 쌓인단 말이죠. 그죠? 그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먼지가 쌓이는가? 먼지가 어디서 왔느냐? 누가 먼지를 일부러 갖다 버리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예. 누가 먼지를 갖다가 버리고 부어버리는 것도 아닌데 그 공간을 밀폐시켜 놓고 막아 놓는다고, 막아 놓는다고 해도 먼지는 쌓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아무리 청소를 해도 깨끗하게 하는 건 중요한 거고 필요한 거예요. 반드시 해야 되는 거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 아무리 청소를 한다고 해도 여전히 먼지와 쓰레기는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러나 쓰레기가 여전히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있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아까는 이제 여기서 이런 예를 들어볼게요. 나의 정신세계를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나의 마음이나 나의 생각이나 나의 마음에서. 더러운 것을 버리고 오물을 버리는 것을 멈추듯이 여기서는 뭐 티비라든지 그 외에 더러운 영이나 뭐 음란물, 뭐 그 외에 게임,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을 끊었다고 칩시다. 그리고 이제 뭐 말씀과 기도로 청소를 하는 거야. 깨끗해지겠죠? 자, 더 이상 티비나 더러운 것이나 음란물 게임, 뭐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안 한다는 말이에요. 안 한다고 하더라도 위에 먼지에 해당하는 것들이 쌓이죠. 그죠? 이러한 것들은 어디서 오는가? 누가 이런 것들을 쏟느냐 이거죠. 자, 보세요. 어, 이런 것이 완전히 없는 환경에서 우리가 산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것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환경이 없는 곳을 찾아서 내가 스스로 의지적으로 가는 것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은 이러한 것이 나를 내 주변에 진치고 있는 환경보다는 훨씬 쉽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로 여기는 내 몸이란 말이에요. 병균과 세균이 많은 곳을 피했어요. 접촉에 각별히, 각별히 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주 씻고 목욕을 하고 쭉쭉쭉 해서 깨끗해집니다. 깨끗해졌죠. 그럼 이렇게 하더라도 내 몸에 나쁜 세균이나 미생물 바이러스 및 대장균을 완전히 죽일 수 있느냐? 백 퍼센트 죽일 수 있느냐? 어떠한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대장균이 완전히 존재하지 않는 몸으로 사는 것이 가능하느냐 이거죠.
자, 제가 전, 제가 지금 이러한 얘기들을 쭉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요, 오늘은 제가 이제 하려는 얘기가 이제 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죄하고 죄성과 죄라는 것은 분명히 다릅니다. 예? 계속 쭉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은 회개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신앙이 성장을 하고 성숙하고 원숙해지면은 마음이 백 퍼센트 순수해지고 깨끗해지고 더 이상의 어떤 고민과 마음의 어려움이 완전히 사라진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예. 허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 두 가지 측면으로 봐야 돼요. 두 가지 측면으로 봐야 된다라는 게, 자, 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회개 열매 맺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성령의 열매도 맺어요. 막 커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신앙이 성장하고 또 성숙해지고 원숙해지고 그렇게 되면은 과연 이것이 마음이 완전히 백 퍼센트로 순수해지고 깨끗해지는 것을 의미하느냐, 그리고 막 어떤 어려움도 사라지고 고민도 없어지느냐, 반드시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거에서는 두 시각으로 봐야 돼요. 첫 번째 시각에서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사람이 이런 것들을 겪고 경험을 하면서 신앙의 여정에서 마, 믿음이 자라고 믿음이 강해지고 회개의 열매를 지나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얼마나 많은 싸움에서 이겨왔겠어요. 그죠? 근데 이 싸움을 이기면서 점점점 이기면은 다음번에 이기는 싸움은 좀 더 쉬워집니다. 예. 지금 어떤 중독이라든지 어떤 나름대로 어, 여러 영역에서 전쟁과 싸움을 경험하시는 분이 분명히 이 비디오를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작은 거에서부터 이기기 시작하면은요, 그 다음 거를 이기는 건 좀 더 쉬워지고 그 다음 걸 이기는 건 좀 더 쉬워지기 시작하죠. 그죠? 그래서 이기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럼 다음 싸움이 좀 더 쉬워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식, 이 시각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뭐 어떤 시각이 오겠어요? 점점 덤비는 적도 쪼무라기가 덤비지 않죠. 예전에 점 덤볐던 어떤 세력, 어떤 악한 영, 어떤 사단, 뭐 쫄개들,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자라면 좀 더 센 놈들이 덤비겠죠. 그죠? 더 센 애들이 덤비기 시작합니다. 이 두 가지 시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쪽 시각도 볼 수 있고 이쪽 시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싸움은 좀 더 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 더 이, 이기는 게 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쭉쭉 이기면은. 그런 한편으로는 좀 더 센 놈들이 덤비기 시작하죠. 예. 믿음의 대장부가 되는데 쪼무라기들이 찾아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시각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자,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아, 그 전에는 막 이제 어떤 면에서는 어, 막 그 전에는 그러니까 막 손톱만하게 보이던 죄가 주먹만하게 보여서 더 힘든 부분이 생기기도 하죠. 그 사도 바울이 정말로 정말로 죄인 중에 괴수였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정말 사도 바울이 죄인 중에 괴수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냐 이겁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는 고백이 진짜로 합당했기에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예. 끊임없이 주님을 찾고 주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어, 위에서 언급한 그 먼지 같은 것들, 마음에 쌓이는 것을 경험을 한 거죠. 그죠? 그리고 그런 어떤 허용 기준치에 해당하는 균들이 질환으로 발전하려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봅니다. 예. 이미 회개의 열매를 넘어서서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 나가고 주님을 위해서 진짜 엄청나게 어마어마한 일들을 감당해 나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도 바울의 내면에서도 이러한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아담의 범죄 이후로요, 인류 역사에 죄가 침투하고 나서 우리 인간이 진짜 그 잃어버린, 뭐 아니, 그러니까 사단에게 빼앗겨버린 것들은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죄가 침투하기 전에는요, 예, 원죄로 인한 그 아담으로 말미암아서 그 죄가 이 땅에 들어왔는데, 그것이 침투하기 전에는요, 먼지도 잡초도 세균도 없었을 거라 생각해 봅니다. 예, 먼지가 존재를 하질 않으니까 뭐 당연히 청소를 할 필요도 없었을 것이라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우리 몸에도 어떤 종류로든 세균이나 박테리아, 미생물이 살지 않았을 것이라고 어, 추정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땅도 개간하고 뭐 일굴 필요도 없었, 없었, 없었다라고 봅니다. 예. 수고하고 땀을 흘릴 필요가 없는 거죠. 왜? 왜냐면 땅이 저주를 받지 않았을 것이니까 뭐 엉겅퀴라든지 이런 것들을 치울 일도 없는 거고, 그냥 씨를 뿌려도 뭐 백 배 이상의 수확을 거두고 뭐 이런 것들이 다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분명한 것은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초림 때 오셔서 한 일은 영이 영원히 천국에서 사는 길을 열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지, 죄가 인류 역사에 침투하기 이전의 상태, 즉 다시 말해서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의 상태로 되돌려 놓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죠? 죄가 인류 역사에 침투하기 이전의 상태로 다시 회복하는 것은 주님이 이제 재림 후에 하실 일이라고 봅니다. 그죠? 다시 오신 후에 재림하셔서 그 일을 하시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 걸까요?
바로 죄는 싸워서 이기고 회개의 열매를 맺어나가되 죄성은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관리. 죄성은 잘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마치 먼지가 수북히 쌓이기 전에 정기적으로 걸레질을 하고 내 몸 안에 대장균이나 박테리아가 질환으로 발전하기 전에 항상 허용 기준치 밑에 거하도록 하던, 하듯이 어떤 외부 자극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성이 요동칠 때 그 죄의 성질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죄의 성질을 다스리는 겁니다. 예. 그 창세기, 창세기 사 장 칠 절의 말씀을 잠깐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어, 내가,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그, 참 재미있는 게요. 제가 갖고 있는 이 성경의 영어 표현은요. 이제 뭐 너는 그것을 정복하고 죄의 주인이 되어라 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해석은요, 여러 의미에서 분명 죄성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죠. 그죠? 그 그리고 이제 하나 또 봤으면 하는 그 말씀이 디모데전서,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인데 여기 말씀에서 보면은 이제 제가 읽진 않을게요. 근데 이제 필경 믿음에서 떠난다라는 그런 말이 나와요. 제가 언젠가 읽었던 책에 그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물고기를 잡으러 큰 배가 이제, 아, 이게 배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아, 아무튼. <laughs> 뭐 이제 큰 배가 출항을 한단 말이에요. 물고기를 잡으러 나가겠죠. 그죠? 큰 배가 이제 떠나면은 몇 개월간 고기를 잡아서 다시 이제 돌아올 거 아니에요. 섬으로. 이거는 이제 오랫동안 몇 개월간 나가가지고 이제 낚시, 아, 낚시가 아니죠. 이제 그 뭐 물고기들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배 여기다가 막 이제 그 보관을 하겠죠. 그래서 몇 개월간 이제 바다 한가운데 나가가지고 고기를 잡아가지고 다시 섬으로 돌아올 때 일부러 잡은 고기들의 천적을 몇 마리를 집어넣는 거예요. 몇 마리 집어넣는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아, 들은 적이 있었어요. 아니, 아니구나. 읽었었구나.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 배가 몇 개월간의 그, 어, 그 고기들을 잡는 과정을 마치고 다시 이제 섬으로 돌아갈 때 이 천적들 때문에 잡은 물고기들이 천적들에게 잡아먹히지 않으려고 몇 개월 동안 피하고 움직인 덕분에 돌아오는 도중에 수조에서 죽지도 않고요. 그러죠. 오히려 더 싱싱하게 살아남더라는 이야기를 제가 어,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은요, 이런 돌아오는 과정 중에서 천적에게 먹혀서 죽는 고기도 있겠죠. 그죠? 어, 우리는요, 이제 이 죄를 이기고 극복을 해서 회개의 열매, 회개의 열매를 맺으면서 동시에 이, 이 죄성이라는 것은 다스리고 지배를 해서 이 죄성이라는 것이 나를 천국까지 인도하는 천적의 개념으로 사용되기를 바라봅니다. 예. 죄성에 먹혀서 구원의 여정에서 탈락하는 것이 아닌 죄성 때문에 더 예수님을 찾게 되고 더 예수님께 붙어있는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의 말씀이 내게는 해당되지 않아야겠죠. 그죠? 이 말씀은 성경의 말씀이기에 분명히 실현이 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해당되는 사람의 이름이, 하지만 적어도 나가 되거나 아니면 내 가족이나 내 친구나 내 친척 그리고 뭐 내 교회 교인이 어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부디 죄는 회개를 해서 열매를 맺어가시고 회개의 열매를 맺으시고 그것이 또 성령의 열매가 되고, 하지만 이 죄성은 정복해서 다스리시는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예. 오늘 이제 양신 역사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방송을 쭉 이야기를 할 거거든요. 오늘 이제 개요에 해당하는 이야기인데, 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먼지라든지 아니면 잡초라든지 아니면 세균이라든지 아무리 뽑고 아무리 청소를 하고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어느 정도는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근데 참 희한하게도 누가 의도적으로 일부러 잡초를 뿌리는 사람도 없고 먼지를 쏟아붓는 사람도 없고 균을 뿌리고 다니는 사람도 없는데 그거는 대기 중에 존재를 합니다. 이 땅에서도 존재를 합니다. 그죠? 우리의 죄성이 그와 같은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어, 믿음 생활에 불리하게끔 나한테 죄, 죄를 막 짓게 만드는 그런 환경이나 어떤 그런 자극적인 것들, 죄 짓게 만드는 데서 탈피해서 살아야 돼요. 그거를 끊어내고 이겨야 되는데, 한편 다른 시각에서는 그러한 것이 완전히 없는, 이러한 환경들이 완전히 없는 곳에 있는다 해도 이런 생각이 완전히 없어지고 이런 생각이 안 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 것은 이제 이제 죄성의 문제라는 거죠. 예. 이런 부분에서 나를 죄짓게 만들고 내가 끊어내지 못하는 죄 가운데 있어서 여기서 나오는 것, 여기서 벗어나는 것, 이것을 끊어내는 것은 죄를 이기는 것에 해당할 거예요. 그래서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에 해당할 거예요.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런 것이 없어. 그런 것이 자유해. 그런 것을 탈피했어. 그러면은 그런 환경에서 있는다고 해도 이런 생각이 떠오른다는 거죠. 그거는 죄성의 문제라는 거죠. 그죠? 마치 더러운 방을 치워요. 오물을 치우고 쓰레기를 갖다 버리고 먼지를 치워요. 그죠? 이게 아마 이런 것이 죄를 이기고 죄를 끊어내는 것에 해당이 한다면은, 그러면 오물을 버리고 청소를 하고 깨끗하게 했어도 먼지는 존재한다. 쓰레기는 여전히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있으면 문제될 게 없겠죠. 그죠? 자, 이번, 이번 영상에서는요, 어쩌면은 이런 부분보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해 나갈 겁니다. 그죠? 믿음이 성장을 하더라도, 하, 하면서도, 믿음이 자라면서도 죄성이라는 거는 끊임없이 따라오고, 또 순간적으로 어떤 일 때문에, 어떤 계기 때문에 죄성이 한번 확 말려서 팍 나락으로 떨어지는 일도 있고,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죠. 그죠? 좀 어려운 이야기를 계속 좀 하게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은 아, 이렇게 양신 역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좀 개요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디 이 악이라는 존재, 이 죄성이라는 존재가, 이 죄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아무리 신앙의 성장을 하고 믿음이 자라도 끊임없이 관리를 해나가고 끊임없이 우리가 다스려야 되는 그런 부분으로 남을 텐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죄성이 나를 어, 본향으로 잘 인도하는, 나를 항상 깨어있게 만들고 싱싱하게 만드는 천적 정도의 개념으로 하게 할 수 있는 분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 천적한테 먹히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 예. 어, 지금까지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